자, 두 번째 시그마의 성질. 성질이 뭐라고? 사칙연산. 사칙연산이 어떻게 되니? 이걸 물어보는 거야. 그 다음에 실수배도 물어보는 거야. 실수배. 실수배가 되니 안 되니? 이런 걸 물어보는 거야. 자, 첫 번째 덧셈이지? 되네, 그지? 뺄셈이지? 되네. 이거 곱셈이야? 아니야. 이거 실수배야, 실수배. 무슨 말이냐면 여기 C가 상수잖아. 2AK면 2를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. 따라왔죠? 마지막 거 이거는 좀 해줘야 되는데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만약에 3 이렇게 돼 있었다고 쳐볼게. 그러면 첫째 항이 3이죠. 둘째 항도 3이죠. 셋째 항도 3이고 넷째 항도 3이고 다섯 번째 항도 3이잖아. 계속 규칙이 3이잖아. 이해됐지? 그럼 3이 몇 개 있는 거야? 5개 있는 거잖아. 그래서 3이 5개 있어 이렇게 되는 거야. 아, 이 두 개를 곱하면 되는 거야. 상수일 때는 이 두 개를 그냥 곱하면 되는 거야. 이해되겠죠? 그래서 사칙연산 더하기 빼기 되네, 실수배 되네, 그 다음에 특징 요거 여기가 상수밖에 없으면 두 개를 곱하는 거나 마찬가지네. 그럼 사칙연산이라는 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아니야? 곱하기 된다는 얘기 안 된다는 얘기야? 안 된다는 얘기죠. 표현이 없으니까. 나누기 안 된다는 얘기야. 시그마끼리 곱하기 나누기는 안 돼. 됐죠?